풀과 하늘은 푸르건만 우리 인간들의 마음은 그늘지고 습해 있습니다. 새와 벌과 나비들은 당신이 지으신 동산에서 자유로움을 누리는데 인간들의 마음에는 납덩이가 달려 있습니다. 샘터마냥 안식일을 제정해 주셨건만 우리들의 머릿속이 쉴 날이 없습니다. 새로운 기운을 일으킬 샘물을 주시고 혼의 날개와 영육의 푸르름을 주시옵소서. 당신이 들려주신 사랑은 한 뼘이나 될까 말까 하고 미움은 울창한 밀림인 양 우거지니 이 한스러움에 손을 써 주시옵소서. 당신이 귀뜸해 주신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는 이 삼 초의 영상이 오락가락할 뿐인데 정함이 없이 사라지는 물질에 대해서는 생시고 꿈이고 눌러붙어 있습니다. 당신의 달고도 오묘한 진리가 아직도 우리들 안테나 끝에 대롱대롱 할 뿐 우리 내면의 세계에 뿌리를 내린 거목으로 하늘에 닿지 못합니다. 이 시간 당신의 푸르름이 우리 속에 햇살처럼 퍼지도록 은총 주시옵소서. 또한 욕심에 눈이 먼 혈육이 순진한 혈육을 사륙하는 어두운 비리가 한 점 검은 구름처럼 우리들의 조국 강산에 걸려 있습니다. 미움을 넘어가는 해지와 욕심과 잔혹을 꾸짖는 순수와 인간이란 겨우 가냘픈 살들임을 일깨워 당신의 사랑이 통용되는 사회 되게 우리를 채찍질하여 주옵소서. 아멘.